애국 국민 여러분, 이미 모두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번 사칠 재보궐선거에서 이른바 잔여 투표지들을 개표소 현장으로 반입하기 위한 하루 일당 이십오만 원의 정체 모를 알바 인력들을 서울, 부산 모두 합하여 수천 명의 인원을 고용하였습니다. 이 의문에 대하여 안동데일리의 겸임 기자이며 유튜브 채널 위캔두잇을 운영하시는 한 대표님께서 선관위와 전화통화를 하였습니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시기 전에 그 정체 모를 알바 인력들을 촬영한 영상부터 잠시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그건 절대 이제 알아본 사람이 없어요. 조사하고. 아니 여기서 이제 만담을 보고 가져가면은 가져가면은 그냥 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잠깐만요.
예, 뭐 좀 여쭤보려고
자, 우리가 투표 관리관들이 누구일 것 같으세요? 선관위 직원인 것 같으세요? 보통은 그래야 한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자, 투표 관리관. 그 주, 자, 투표소에서 투표지를 만지고 투표함을 관리하고 인원을 통제하고 그러는 투표 관리관이 누가 돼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하루짜리가 와서 해야 된다. 아니면 선관위 직원이 해야 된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선관위 직원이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여태까지 몰랐던 거죠. 보세요.
전화드렸습니다. 안동데일리 한영만 기자라고 합니다.
네.
사전투표 관리관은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겁니까?
한도윤님 정말 감사합니다.
구청 공무원들로 위촉돼요, 대부분.
구청 공무원이요?
네.
구청 공무원으로 위촉을 하는 겁니까?
네.
위촉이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구청 공무원이라고 그래도 말만 공무원이지 신분만 공무원이지 투표일을 한 번도 안 해본 그냥 하루짜리 알바랑 다름없어요.
하루짜리 알바가 하는 거예요, 그냥. 공무원 신분인 하루짜리 알바인 거예요. 그렇게 해석하세요. 구청 공무원으로 위촉된다고 뭐 말을 거창하게 썼는데 하루짜리 공무원 알바. 공무원 알, 공무원이 그날 하루 그냥 알바를 하는 겁니다. 네.
매번 같은 사람이 합니까?
매번, 아니, 구청에다 협조 요청을 하면 구청에서 인원을 선발해서 주기 때문에 매번 같진 않죠.
예. 구청에서 선발해서 주고, 그럼 투표관리관 도장을 파는데 각 투표소마다 투표관리관 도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것도 매번 새로 파는 거예요?
이름이 들어가니까요.
예?
바뀌신 분, 바뀌신 분 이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예. 매번 새로 파요?
봐야 되겠죠.
아, 그거를 언제 선발하는 겁니까?
그거는 뭐, 뭐 인원 같은 거 정해진 그 기간은 없는데, 어차피 투표 관리관분들은 교육 같은 걸 하기 위해서 미리 선발을 하죠.
예.
위촉, 위촉, 위촉 요청을 하죠.
미리, 미리 위촉 요청을 하고, 보통 구청이죠, 하는 게.
그렇죠. 주민, 거의 지방직 공무원, 구청 공무원이나 주민센터, 지금 주민센터죠.
위촉 공무원, 주민센터?
예. 주민센터나 근데 구청, 구청에서 총괄을 하지, 하는 거죠.
아, 주민센터나 구청이죠.
근데 뭐 때문에 그러세요, 선생님?
아, 저희가 그 사전투표 인원을 투표관리관한테 물어보면 안 가르쳐 줍니다.
그냥, 예. 네.
자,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내용이 뭐냐. 자, 이 투표 관리관을 내가 항상 의심했었어요. 내가 그럼 선거 조작을 어디서 할까? 선관위 직원들이 할까? 누가 할까? 막 추적을 해보니까 이 투표 관리관이 누구냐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투표 관리관이 누굴까? 그럼 선관위에서 뭔가 우리가 하려고 그러면 투표관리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투표관리관이 누굴까? 투표관리관이 누군데 그렇게 막강한 권한이 있을까? 그래도 투표관리관이 누군지 물어보니까 하루짜리 공무원 알바래요. 이 사람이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단 하루, 하루 일하는 사람이요. 그래서 이 투표관리관한테 우리가 제가 끝나고 선거 인원을 사람들한테 물어봐라. 끝나고 잃어봐라. 물어봐라. 왜냐면 선거 인원은요, 공개된 데이터입니다. 그게 어떻게 공개되냐면요, 중앙선관위의 구별로 공개가 실시간 홈페이지로 떠요. 그게 이상합니다. 왜 구별로 띄워놓을까? 선거는 동별로 하는데 왜 선거 데이터는 구별로 띄워놓을까? 맞춰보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 선거 데이터는 동별로 받아요? 동별로 받는 걸 그대로 띄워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동별로 받아서 이걸 합쳐서 구별로 띄워놔요. 이게 굉장히 의심스러운 겁니다. 왜? 선거 인원을 국민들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근데 이 투표관리관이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이 투표관리관한테 선거 인원을 몇 개 지역에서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선거 분명히 투표관리관이 말해준 데이터하고 개표 데이터하고는 일치하는데 그게 조작하고 똑같습니다. 박영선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선거 조작은 투표소에부터 진, 투표소에서부터 인원이 확정될 때부터 진원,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 투표관리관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파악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조작을, 조작이, 조작의 시초가 여기에요. 여기서, 여기서 선거 인원을 부풀려서 개표소까지 가는 겁니다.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그거 지금 선발, 뭐, 저한테 여쭤보신 내용은 어떤 분들이 하는지를 궁금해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그게 어떤 사람이길래 왜 그 투표 인원을, 사전투표 인원을 숨기는지가 너무 궁금해서요.
네.
왜 그 사람들이 숨기려고 할까?
자, 사전투표 인원을 내가 몇 개 데서 가르쳐달라 그러니까 어떤 곳은 가르쳐줘요. 근데 가르쳐주는 곳은 이상하게 그 개표 데이터하고 똑같아. 조작값을 합친 거를 알려주는 거죠. 근데 안 가르쳐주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죽어도 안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계산이 아직 안 된 겁니다.
아, 사전투표 인원은
안 가르쳐주는 데가 몇 군데에서 발견됐어요. 그거 공개되는 데이터예요. 엄연히 공개되는 데이터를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 투표 인원을 안 가르쳐줘요. 그건 개인정보도 뭐고 아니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가르쳐줘야 되는 것들이에요. 국민한테 떳떳하게 공개해야 되는 것들인데 안 가르쳐줍니다. 숨깁니다.
공개되는 거예요. 이미 선관위에 구별로 공개가 되는 건데 그걸 왜 숨기고 안 가르쳐 주는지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 겁니다.
음, 우린,
예, 왜 그 사람들이 숨길 이유가 없는데 왜,
음, 음. 아니, 연락을 해보셨어요? 그, 그쪽 분들하고?
예, 그쪽 분들하고 투표날, 그 투표날 많은 시민들이 가가지고 투표 당일날, 사전투표 당일날 올라가서 사전투표 오늘 관내 사전, 관내 사전 몇 명 했냐? 그러면 안 가르쳐줘요.
인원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그게 개인정보가, 예.
그거는 중앙선관위에, 왜냐면 업무 보고 있는데 그거를 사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아니, 업무, 업무가 끝났어요.
근데 그거는 바로바로 저희 그 중앙선관위 홈페이지에 공개되잖아요.
끝났어요. 구별로 나옵니다.
그거는 공개되는 게 거기까지여서 그래요.
아니, 왜 거기까지만 공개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람들은 동별로 우리가 실제 투표한 인원이 선관위에서 발표한 인원과 맞는지 요즘에 사람들이 세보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네.
사전투표가 결과가 본투표랑 너무 다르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직접 영상을 촬영하고 세보고 합해가지고 그게 맞는지 자기가 세본 게 맞는지 가서 확인하면 안 알려줘 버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의심을
자, 준하라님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의심하죠?
이 과정이 굉장히 의심스러운 거예요. 자, 투표는 동별로 이루어지는데 왜 사전투표 공개는 사, 구별로 할까? 왜 데이터가 동별로 들어와요? 그럼 그대로 공개하면 되거든요. 그걸 합쳐요. 합쳐요. 왜 그럴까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동별로 공개해서 구별로 합치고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굉장히 간단한 일이에요. 근데 그 합치는 일은 그 시스템적으로 한 작업을 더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는, 그 왜 그 짓거리를 하는지가 수상하다 그거죠. 예.
없애려면 깨끗하게 공개를 하면 되는데 왜 안 알려주냐 그거죠.
음,
그렇잖아요. 제 말이 틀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길래 이걸 숨기나 그런 것을 조사해 보려고 전화했습니다.
말씀하시죠. 예. 공무원 신분이 있는 분들이에요. 대부분 각 구마다 해당되는 구청이 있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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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청, 그 왜냐하면 이제 그 행안부 쪽에서도 선거에 일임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임한표라든지 시 그런 뭐 선거인, 선거인 명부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우리 행안부를 통해서 구청에서 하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해당 구청을 통해서 구청 공무원이나 주민센터 공무원분들이 대부분 일임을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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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게 뭐 매번 같아, 같은 사람이 하거나 그러진 않,
네. 같은 사람일 수는 없겠죠. 왜냐면 전출을 갈 수도 있고
예,
자, 매번 달라져요. 그 투표 관리관을 하는 사람 매번 달라져요. 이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나중에 선거 조작 문제가 불거졌어요. 투표함에 누가 누구 종이를 넣었어. 그러면 선관위가 무슨 대답을 할까요? 아, 그거 우리가 안 했어. 투표 관리관이 했어. 이래버리면 끝나요. 걔는 하루 일하는 거예요. 그죠? 선관위 직원이 이 목숨 걸고 이 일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어떤 하루짜리 일하는 놈이 와가지고 투표소에 뭉텅이로 데이터를 넣고 데이터를 부풀려가지고 개표소에서 어떤 이상한 용역 알바 같은 놈들 아름아름 뽑아가지고 개표장에서 표를 뭉텅이로 던져 넣고 이러면 선관위의 책임이 없어집니다. 어, 그거 선관위가 안 했어. 누가 와서 용역 알바들이 했더라. 표를 넣는 건 용역 알바 새끼들이 했고 투표 인원 부풀린 거는 선거 하루짜리 투표 관리관이 했어. 우리랑 관련 없어. 이래버릴 수 있죠. 더 들어보겠습니다.
예,
또 사람이 퇴직을 하실 수도 있고 개인적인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어떻게 뭐 누구누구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어차피 구청 통해서 구청이 총괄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주민센터를.
근데 그거를 투표관리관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업무인데 왜 선관위에서 그걸 하지 않고 구청 직원한테 위임을 하는 건지 난 그게 또 이상하거든요.
네. 음, 그거는
왜냐하면 투표지를 만지는 업무예요. 그리고 그 투표용지를 관리하는 업무인데 그거를 잠깐 하루 온 사람이 와가지고 그걸 한다는 게 그 일반 국민들은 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왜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뭐 갑자기 와가지고 그 사람이 투표소에 그 투표함에다가 투표지를 조, 밀어넣고 사람들한테 투표한 인원을 안 가르쳐주고 뭐 이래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관리가 되는 건지 국민, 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처사예요. 그 중요한 일을. 너무 중요한 일이거든요. 일 년에 오 년 만에 한 번씩 돌아오는 선거에 사 년 만에. 그걸 왜 그렇게 관리하죠? 이거를 누가 짜고 치고 공무원들끼리 그 수많은 공무원 중에서 누가 있을 줄 알고요. 그 아무나 위촉받아서 한다. 음, 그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가요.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음, 뭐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해, 예, 예, 이해가 뭐 안,
그 중요한, 그 투표의 중요한 일을 맡는 거는 선관위가 맡아서 해야 책임 소재도 정확하게 가려낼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선거에서 불순한 일이 생겼을 때, 자, 선관위에서 투표소 관리는 니네가 있으니까 얘네 소관이야 이래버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국민들이 누굴 탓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상식적으로 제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여간 고, 고려를 해봐 주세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알겠습니다.
예.
물론 제 말이 관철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됐냐? 사전투표가 도입되자마자 이렇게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전투표는 조작을 하려고 만든 투표예요. 옛날부터. 그러니까 쟤네들의 대답은 그거 옛날부터 그렇게 했어. 아마 그렇게 대답이 될 거예요. 그러면 옛날부터 조작한 겁니다. 그 조작의 양이 너무 작았죠. 사전투표를 그때 잘 안 했으니까. 그래서 선거를 뒤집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 사전투표를 엄청 늘려서 뒤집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옛날부터 그랬으니까 문제없다라는 게 대답이 되질 않아요. 이거는요. 상식적인 절차에 어긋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고, 자 보면은 선관위 직원의 개입 없이 조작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누가 있냐? 이 개표장에서, 자 개표장에서 개표장에 나오는 이 용역 알바생들 있죠? 알바생들, 얘 하루에 이십오만 원 줍니다. 이십오만 원. 예. 이 알바생들. 이번에는 뭐 그냥 싹 다 까.
주머니에다가 넣.
이 알바생들, 요 알바, 예, 요 알바생들이 그 아름아름으로 공고 없이 뽑힌 애들이에요.
절대 못 들어가게 해요.
그냥 선관위 직원, 야, 너 이번에도 와. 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얘네들. 이십오만 원. 일반인들 안 뽑아요. 선관위 직원 아는 사람들 아름아름 뽑는 애들이에요. 어떤 절차도 없습니다. 그냥 개표소에 와서 투표지 만지고, 난 잔여 투표지 만지고, 이 잔여 투표지를 엄청나게 만들어요. 이 펜대가, 펜대 투표가 그 참관인 가가지고 열어봤더니 잔여 투표지가 몇 개 남아있는지 아십니까? 천삼백육십오 장이 남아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원래 투표는요, 그 자리에서 인쇄해서 주는 거예요. 피치 못하게 몇 장 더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들어오는 줄을 고려해서 하려고 몇 장을 더 할 수 있는데 잔여 투표지를 천 장 넘게 발행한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그 투표 규정에 보면 투표는, 투표지는 왜 많이 남아서 돌아다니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인쇄하게 되어 있는데 특별한 경우 여분을 몇 장, 뭐 막 기껏해야 백 장 이 정도를 더 할 수 있는데 얘네들 싹 다 인쇄해 옵니다. 잔여 투표지가 천 몇 표가 남아요. 한 개 동에 보통 조작하는 수가 몇, 얼마인 줄 아십니까? 이백 표, 삼백 표예요. 근데 천 장을 들고 와버려요. 얘네들이 한 개 동에 조작하는 수가, 사전투표 조작하는 수가 어느 정도냐면 삼백에서 오백입니다. 그거를 여러 동 합치면은 한 구에서 몇천 표, 만 표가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한 개 투표에서만 자, 조작 투표지를, 그 잔여 투표지를 천삼백육십오 개를 가방에 떡하니 들고 가죠. 한 개 가방에서만. 그 가방에서 그 투표용지는 어떻게 생겼냐? 백 표씩 묶어져 있어요. 그 잔여 투표지는 백 표씩 묶어져 있습니다. 그거를 백 표를 가지고 한 표를 빼서 도장을 열라 찍어요. 왜 무효표랑 기권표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줄 아세요? 이 도장을 찍다 보면 놓칩니다. 놓쳐요. 그래서 투표장에 와서 투표를 안 하고 가는 그 황당한 무효표가 그렇게 많이 나왔던 겁니다. 자, 여러분이 백 장을 들고 도장을 막 찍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다가 한두 개 놓치죠. 한 사람이 다중작업을 하면 그런 게 생겨요. 그래서 무효표가 생기는 거고, 붙어있는 투표지들이 나오죠. 그 뭉텅이가 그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개표장에. 그래서 붙은 걸 띵 떼어내는 겁니다. 떼어내서 분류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개표장에서요. 이, 이 아름아름으로 선발된 인원이 했다고 그러면, 아, 제 탓이야. 투표관, 투표소에서 인원을 조작했다고 그러면 투표관리관 탓이야. 우리 선관위는 책임 없어. 계획된 것일 수가 있다는 거죠. 책임을 면피하기 위해서 조작을 하는 사람을 외부에서 채워넣는 거죠. 투표지 분류기가 조작을 했다 그러면 업체 탓이야. 나중에 무슨 소재가 생겼을 때 선관위 직원들이 피해갈 여지를 남겨놓기 위한 거겠죠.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예, 지금 보면 이렇게 백 표씩 나오죠?
사람들이. 근데 어떻게 어떻게 뽑히는지 너무 궁금하다는 겁니다.
이 백 표씩 나와요. 백 표씩 딱딱 떨어집니다. 백 표. 박영선 백 표가 한꺼번에 나오죠. 자, 그 투표장에서 표를 막 쏟아요. 그래서 막 그냥 합니다. 거기서 일 번 표만 추린 사람 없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추려요. 근데 백 표가 한꺼번에 나오죠. 이거는 백 표 한 덩어리를 도장을 찍어서 들어가는 거죠. 그것은 미리 도장이 찍혀 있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어, 이거는 모든 과정, 그리고 모든 과정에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그 투표용지를 운반하는 차도 어디 태권도 차, 무슨 인테리어 업체 차, 관용차가 없어요. 지침은 그거예요. 물류하는 업체를 선정해라. 이건데 그걸 다 어깁니다. 그냥 태권도 차, 주변에 무슨 학원차, 어린이집 차 이래버려요. 그러니까 투표지를 관리하는 것도 하루짜리 알바, 투표지를 운반하는 것도 하루짜리 알바, 개표장에서 잔여 투표용지를 만지는 것도 하루짜리 알바. 다 알바가요. 이 세 알바가 짜고 치면 선거 조작할 수 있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죠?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알바가 조작했다는 거 걸렸어. 그럼 자살시키면 되죠? 얘가 누군가 짜고 쳤다고 했대. 짜고 쳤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를 잡, 잡았어요. 어, 너희가 투표지를 넣었구나. 잡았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겠어요? 자살시키면 되기, 되겠죠? 자, 그럼 이 의심을 덜 받죠? 선거에 조작했던 선관위 직원이 자살하는 거하고 일반인이 자살하는 거하고 잘 모르겠죠? 별일이 다 생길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거를 파헤치는 과정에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진짜요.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거를 파헤치는 과정에서 어떤 범인을 잡았다 해도 수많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 있는 겁니다. 미국에서도 지금 이 선거에 관여됐던 사람들 많이 죽고 있죠. 자살당하고. 심각합니다. 지금 그 제가 이렇게 과정을 파헤치는 이유가 어, 앞으로 우리가 대선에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 것인가를 어, 미리 미리 우리가 계획을 세워놔야 돼요. 우리가 저 그 저기 그 저기 그 우리 투표소 옮기는 차도 일반인이 할 수 있대요. 우리가 그냥 일, 운반해야 돼요. 우리가 들어 하루에 십만 원 준대요.
그래서 앞으로 철저하게 이 부정을 어, 잡아내는 움직임을 우리가 보여주고 단체를 몇 개 만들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의 움직임을 보여줘야 됩니다. 못하게 막아야 돼요. 일단 당선돼버리면 끝입니다. 끝입니다. 그 일단 당선돼버리면 전쟁으로밖에 막을 수가 없어요. 부정을 밝힐 수 있는 방법은 전쟁밖에 없습니다. 못하게 막아야 되는 거예요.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